안녕하십니까, 불지입니다. 오늘은 실전에서 어떤 것이 통하냐라는 내용으로 여러분과 함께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요즘 종합격투기란 단체가 있습니다. 어, 가장 큰 종합단체인 유에프씨가 있습니다. 유에프씨에는 세계의 최강자들, 무술 고단자들, 세계에서 가장 강한 남자들이 모여서 그 체급에 맞게 어, 최고의 강자를 뽑고 겨루는 경기입니다. 거기서 세계에서 각종 무술들이 있습니다. 유도, 태권도, 권투, 킥복싱, 뭐 다양한 무술이 있죠. 그런 무술이 예전에는 실전적으로 이런 대회가 없기 때문에 싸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그 각 나라에 있는 그 무술이 과연 어느 것이 강한지를 어, 그 대회에서 실전으로 싸워보니까 판가름이 나는 것입니다. 지금 제 개인적인 판단으로서 지금 실전에서 가장 강한 무술은 지금 레슬링입니다. 레슬링. 어, 레슬링이 바탕이 되고 레슬링이 가장 강한 자가 그 다음에 우리가 타격도 갖춘다면 최고의 강자가 되는 것입니다. 레슬링이 기본이 되지 않으면 유에프씨 대회에서는 힘듭니다. 자, 어느 무술이 가장 강한지 실전에서 서서히 증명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그러면 우리 육자명호 나무아미타불은 어떨까요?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불설 비밀신주경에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모든 부처님을 부르는 것이고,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모든 보살을 다 부르는 것이고, 그 한마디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마디가 모든 경전을 다 읽는 것이고, 팔만 사천 경전을 한 번 읽는 방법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번 하면 되는 것입니다. 부처님이 알려주신 모든 진언을 한 번, 모든 진언을 한 번만에 할 수 있는 방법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번 부르는 것이고, 모든 다라니를 부처님이 주신 모든 다라니를 다 부를 수 있는 방법은 나무아미타불 염불 한 번만 하면 되는 것이라고 부처님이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실전에서 증명되는 것이 무엇이냐? 저는 시절 인연이 되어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이 가장 부처님 말씀대로 모든 부처님을 부르는 것이라는 것을 저는 이번 시절 인연으로 이번 생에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오늘 또 통하신 분에게 어, 통화를 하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분도 깜짝 놀라시더군요. 제가 치료하고 있는 분이 법화경, 한글 법화경을 열 번 넘게 사경하신 분입니다. 지장경도 엄청나게 읽으신 분입니다. 그러나 연가장애가 있습니다. 그러니 그분이 깜짝 놀라시더군요. 어, 법화경을 열 번 넘게 썼는데도 그런 장애가 왔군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업입니다. 업은 부처님도 어떻게 할 수가 없다. 소를 우물가에 끌고 갈 수 있으나 물을 먹고 안 먹고는 소에게 달렸다고 했습니다. 부처님이 업을 이번 생 받은 개인의 업을 해결해 줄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 부처님은 업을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업으로부터 우리가 해방되는 길을 알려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부처님의 가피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범부의 눈으로 알지 못하는 부처님의 가피는 있습니다. 범부로 생각으로서 헤아릴 수가 없지요. 부처님 가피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번 생 인생으로 열대 맞을 야구방망이의 고통이 부처님의 가피로 한 대로 끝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게 되면 우리가 항상 신구의 삼업으로 우리는 생각으로, 입으로, 뜻으로, 몸으로 이 업을 짓습니다. 그 업을 지을 시간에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면 내가 생각으로 지을 그 번뇌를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는 동안 그만큼 그 시간은 염불로 채워지겠지요. 그럼 우리가 받을 지을 업이 또 새롭게 업을 지을 그 시간이 어떻게 보면 염불로서 커버가 된다고 할 수 있겠죠. 그럼 또 가피가 받는 거죠. 우리가 행할 그 업을. 그죠? 우리가 착각하는 것이 뭐냐? 왜 아인슈타인이 불교가 종교 중에서 가장 과학과 부합한 종교라고 미국 프린스턴 대학에서 강연 중에 말씀하고 그는 불교 신자가 되었습니다. 왜 그럴까요? 다른 종교는 콩 심으면 기도를 하면 다이아몬드가 나온다고 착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교는 콩을 심으면 콩이 나오지 다이아몬드가 나오지가 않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인과이고 우리의 업입니다. 우리가 행한 그 업이 다음 생이든 이번 생이든 그 결과를 받는 것입니다. 착한 업은 착한 결과를 받고 나쁜 업은 나쁜 결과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아인슈타인은 그것을 본 것입니다. 그래서 아인슈타인이 과학과 가장 부합되는 종교는 Buddhism, 불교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부처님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루에 백만 번을 합니다. 할 수도 없죠. 힘들어서. 만약에 해서 십 년간 내가 백만 번을 할 테니 내가 오천억의 재산을 부처님 저에게 주십시오 한다고 해서 부처님은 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인연의 그릇이 있다면 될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부처님이 그렇게 해줄 수 있는 힘은 없으십니다. 왜? 부처님이 만약에 그렇게 해주신다면 업이란 것은 없는 겁니다. 왜? 뚝딱 내 결과와 내 행위에 관계없이 결과가 다르게 나온 것은 인과가 아니잖아요. 그건 인과가 아닌, 아니, 아닌 것입니다. 그러면 불교는 인과와 업에 의해 이루어진 종교인데 내가 어떠한 행위를, 나쁜 행위를 했는데도 결국 좋은 걸 받는다면 불교의 교리는 성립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내가 수억 급 동안 한 행위가 이번 생을 받는 것이지 그 받는 동안 부처님이 확 다 바꿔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나무아미타불 염불을 하루에 삼백만 번을 해서 내, 나의 태어난 부모님을 바꿔달라고 해서 바꿔집니까? 바꿔줄 수가 없습니다. 나는 이번 생 그 부모님으로부터 태어난 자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이번 생 백만 번 염불 한다고 해서 바꿔줄 수가 있겠습니까? 삼백만 번, 하루에 오백만 번 부른다고 해도 그건 되지 않는 것입니다. 그게 업인 것입니다. 우리는 인과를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법화경을 열 번 썼던 열다섯 번 썼던 이번 생 그런 인과로 인해서 영가의 장애가 있으면 어쩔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염불로서 이번 생 좀 더 순화되고 좀 더 그나마 그 상태에서 나아지기 위해서 염불하고 치료하는 것입니다. 옛날에 모 카페에 빙의가 되신 분이 있었는데 그 빙의된 분을 우리나라 최고의 퇴마사가 강제로 그 빙의를 떼어냈다고 합니다. 그리고 난 뒤 어떤 후유증이 있었냐? 몸이 완전히 망가지고 어떻게 보면 반병신이 되었답니다. 왜 그럴까요? 빚을 갚으러 온 그 영가를 다정다감하게 우리가 염불로서 천도를 해줘야지 억지로 보내는 것은 나에게 빚받으러 온 사람에게 해야 될 대접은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이 염불의 힘으로 우리는 많은 가피를 받고 염불의 힘으로 우리는 점점 점점 나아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것을 저는 매일 밤마다 치료를 하면서 염불로서 제가 치료를 해드리면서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저는 직접 봤습니다. 저도 칠십만 배 절을 했고 법화경을 사경했고 법화경을 매일 독송했고 법화경을 매일 읽었습니다. 천수경과 신묘장구 대다라니와 옴마니 반메훔과 관세음보살님 불렀습니다. 그러나 실전에서는 오로지 나무아미타불만이 영가에게 아주 강력히 영향을 주고 그 영가가 깨달음의 길로 갈 수 있는 길을 터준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부처님께서 나무아미타불 염불은 모든 부처님을 부르는 것이고 모든 보살, 모든 진언, 모든 다라니, 모든 경전을 읽는 것이라고 부처님께서 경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제 나무아미타불 염불 만나신 모든 분들은 칭명염불로서 열심히 염불만 한다면 부처님 가피와 그리고 내가 이번 생 살아가는 동안 편안한 삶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한 믿음을 굳게 내시고 오늘도 나무아미타불입니다. 감사합니다. 나무 아미타불.